아니, 니네 영감 자료는 뭐 없어. 얼마나 탈탈 털었는지 그냥 먼지 하나 안 나오네. 그나마 뭐 남아있는 거는 이, 이게 다야. 이제 그만하자. 우리 상대는 아닌 것 같아.
너한테 불똥 안 튀게 할게. 걱정 마.
아니 뭐 내 걱정은 내가 알아서 하니까 네 걱정이나 해라. 나 간다.
네.
나야.
어디야? 내가 글로 갈게.
송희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진행되는 가운데 송 후보자의 수석보좌관 장모 씨가 주진화학 이창진 대표를 회유 협박해 각종 이권을 청탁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보좌관님.
검찰은 장모 씨를 긴급 수배하고 관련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유비서, 유비서. 들었어? 장태준 보좌관님 긴급수배 내려졌대. 아, 진짜 장 보좌관님 뭐 있는 거 아니야? 사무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다. 보좌관님 두 분 다 이 모양이고 의원님 청문회 서포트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였습니까?
장태준이한테 연락 온 거 있어?
아니요, 없었는데요.
없습니다.
연락 오면 나한테 보고해.
네.
네.
검찰에서 긴급수배 내려졌다고 들었어. 어떻게 할 거야? 검찰에 자진 출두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계속 피해 다닐 순 없잖아.
지금 들어가면 모든 게 끝이야. 내 인생도.
그래도 태준 씨, 송희섭 의원 청문회가 재개된다고 해도 이성민 의원이 혼자 막을 순 없을 거야.
송희섭 의원이 아니야. 더 높은 곳을 쳐야지. 영일그룹 성영기 회장. 영일그룹 제가 알아야 할 일이 있습니까?
신경 쓸 거 없다고 했지?
송희섭 의원 검사 시절 영일그룹 비자금 사건을 덮어주면서 정계에 입문했어. 지금은 영일그룹이 송희섭의 아킬레스건이야.
알아. 근데 영일그룹 차명계좌 전수조사 자료에서 송희섭 의원이랑 관련된 흔적이 전혀 없었어.
이거면 도움이 될 거야.